한국 금융투자업계에서 마이더스의 손이자 대한민국 자수성가의 표본, 그리고 증권맨의 신화라고 불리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박현주 미래에셋그룹 회장이죠. 그는 천구백구십칠 년 국가 최대 위기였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시기에도 큰 수익을 냈을 뿐만 아니라 과거 무려 사천 퍼센트라는 믿기 어려운 수익률을 기록하며 투자의 왕으로 자리매김했는데요. 그 기세를 몰아 자산운용, 증권, 생명보험 등 굵직한 인수합병도 적극적으로 추진하며 미래에셋을 국내 일, 이 위를 다투는 금융 재벌로 성장시켰습니다. 그렇게 박현주 회장은 항상 재계 순위 삼십 위권 안에 들며 우리나라 최고 부자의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재용 회장이나 최태원 회장과 같이 그저 처음부터 재벌 이 세로 태어나 부자로 살아왔을 것 같은 이 박현주 회장이 사실은 재벌 이 세는커녕 오히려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 성공을 일군 자수성가형 사업가라고 하면 믿어지시나요? 무일푼으로 현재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맨땅에 헤딩하면서 스스로 일구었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박현주 회장의 성공 스토리와 미래에셋 증권, 그리고 그의 인도 시장에 대한 도전과 가능성까지 저와 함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박현주 회장은 천구백오십팔 년 광주 광산구 평동에서 태어났는데요. 그는 어렸을 때부터 무척 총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과거 호남 지역의 수재들만 입학할 수 있었다는 광주일고에 합격했을 정도죠. 하지만 합격의 기쁨도 잠시, 그를 혼란에 빠뜨린 일이 발생하는데요. 그의 아버지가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돌아가시게 된 겁니다. 합격 사실로 누구보다 기뻐하셨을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부재, 사춘기 시기에 청년이 감당하기엔 너무도 큰 일이었겠죠. 이로 인해 그는 중심을 잡지 못하고 긴 시간 방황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를 방황하게 한 것도 가족이었지만 방황하던 그를 다시 붙잡은 것 또한 가족이었습니다. 그를 계속 지켜봐왔던 그의 어머니는 총명한 아들을 위해 아주 파격적인 결정을 하나 하는데요. 바로 돈을 네가 직접 관리해보라며 일 년치 학비와 생활비를 한꺼번에 그에게 준 것이었죠. 다들 고등학교 시절 생각해보면 학비는 당연히 부모님이 따로 내시고 심지어 생활비도 매달 용돈을 타서 쓰는 게 보통이거든요. 그러니 그의 어머니가 내린 결정에 청년 박현주도 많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죠. 학비를 직접 내본 적도 큰 돈을 본 적도 없는데 갑자기 수중에 큰 돈이 생겼으니까요. 그런데 어머니의 이러한 파격적인 결정이 청년 박현주를 투자의 왕으로 만든 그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큰 돈을 갖게 된 청년 박현주, 과연 어땠을까요? 방황하던 흐름을 이어가며 돈을 전부 다 써버렸을까요? 청년 박현주는 그렇게 어리석지 않았습니다. 그는 무사히 학교를 다니고 한 달 한 달 살아남기 위해서 돈을 관리하기 위해 노력했는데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금전 관리에 눈을 뜨게 되었죠. 그야말로 전화위복이죠. 이렇게 철저한 돈 관리는 물론이거니와 학업에도 소홀함이 없었던 청년 박현주는 고등학교 생활을 무사히 마치고 고려대학교에 입학합니다. 그리고 철저한 자금 관리를 익힌 채 대학교에 입학한 청년 박현주는 다른 여느 대학생들과는 이미 많이 달랐습니다. 교육학과로 입학했지만 경영학을 복수 전공하며 그는 돈에 관한 관심을 이어갔는데요. 그리고 돈을 공부하던 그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자본주의의 꽃 주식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는 대학 시절 부족한 생활비를 쪼개고 쪼개서 주식 투자에 과감히 뛰어들었죠. 그런데 바로 이 시점에 훗날 그를 부자로 만들어준 청년 박현주의 가장 중요한 능력이 나타납니다. 바로 배움에 대한 열정이죠. 청년 박현주는 주식 투자를 하고 돈을 벌기도 하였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그저 혼자서 공부하고 주식 투자를 하는 것에 한계를 느꼈기 때문이죠. 이에 청년 박현주는 주식 투자를 더 배워야겠다고 생각했고 곧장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본거지 명동증권사 객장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에게 주식 투자를 제대로 알려줄 수 있는 숨은 주식 고수를 찾아다녔는데요. 그렇게 백방으로 찾아다닌 끝에 청년 박현주는 훗날 그의 투자 철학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인물, 바로 백할머니를 만나게 됩니다. 알고 보니 이 백할머니는 소문난 전설적 투자자로 우량주 위주의 장기 투자를 통해 큰 수익을 올린 인물이었습니다. 할머니가 보았을 때 열정 넘치고 똑똑한 젊은 친구가 계속 따라다니며 알려달라고 하니 얼마나 기특해 보였을까요? 그렇게 청년 박현주는 그녀의 곁을 따라다니며 정석 투자의 요체, 즉 우량기업의 투자에 시장이 과열될 때 매도하는 방식을 배울 수 있었고요. 이것이 훗날 그의 분석과 장기 투자 철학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렇게 뜨거운 청년 시절의 경험이 박현주 회장을 금융 재벌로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렇게 주식을 향한 뜨거운 열정이 가득했던 대학 생활을 마칠 즈음 청년 박현주도 이제 사회로 나가야 할 때가 오는데요. 모두의 예상대로 그는 증권업계에 뛰어듭니다. 하지만 청년 박현주는 이번에도 조금 다른 선택을 하는데요. 보통 입사시험을 치르고 금융회사에 취직하는 다른 대학생들과는 달리 그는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으로 창업을 선택한 것이죠. 그렇게 세워진 회사가 바로 사설투자자문회사 내외증권연구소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큰 포부와 달리 세상은 그리 녹록치 않았습니다. 투자 자문업을 하기 위해서는 법적 근거가 필요한데 내외증권연구소는 이러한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던 것이죠. 여기서 사회인 박현주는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제도권 안에 들어있는 금융회사에 들어가야 한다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번에도 그의 가장 큰 무기이자 백할머니에게도 통했던 배움에 대한 열정을 발휘하는데요. 천구백팔십육 년 사회인 박현주는 동양증권 영업부의 한 유명 영업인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신입으로라도 좋으니 배우고 싶다고 설득하죠. 하지만 아무리 이렇게 열정이 넘치는 청년이라도 다짜고짜 찾아와서 배우고 싶다고 해서 덜컥 받아줄 사람은 거의 없겠죠. 당연히 거절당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사회인 박현주가 아니죠. 그는 거절을 거절하는 자세로 계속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의 이러한 끝없는 열정에 마음이 움직인 이 영업인은 결국 그를 받아주기로 하는데요. 그런데 막상 일을 시켜보니 이 친구 완전 물건입니다. 공채로 뽑아놓은 신입사원들보다 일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이렇게 윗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 시작한 사회인 박현주는 조직 속에서 정말 빛의 속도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입사 후 불과 사십오 일 만에 무려 대리로 승진하죠. 직장 생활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일인지 아실 텐데요. 그리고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엄청난 실력을 인정받아 동원증권으로 거처를 옮긴 사외인 박현주는 여기서도 초고속 승진을 이어갑니다. 어린 나이에 주식 운용과장을 달았을 뿐만 아니라 그의 나이 삼십삼 세에는 무려 지점장 자리에까지 오르죠. 이후 그는 지점에서 연간 약정 일조 원을 달성하는 등의 성과를 내며 슈퍼스타 브로커로 떠올랐죠. 어찌 보면 정말 최단 기간에 최고의 증권맨으로 떠오른 사외인 박현주. 그런데 그 최고의 자리에서 그는 생각합니다. 이건 자신이 진정 이루고자 했던 것이 아니다 라고 말이죠. 그는 제도권 금융회사 안에 속한 금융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제도권 안에서 자신만의 회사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이에 그는 또다시 사업을 결심하죠. 하지만 이번에는 과거 내외증권연구소의 실패 때와는 다릅니다. 이미 그에게는 증권업계에서의 경험과 실력, 그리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도 생겼거든요. 그렇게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부재상, 최현만 등 증권회사 동료 여덟 명, 일명 박현주 사단과 함께 독립을 선언합니다. 이후 기업인 박현주는 자본금 백억 원으로 미래창업 투자를 창업하게 되는데요. 회사 설립 당시 겨우 삼십구 세였던 박현주가 자본금의 무려 절반인 약 오십억 원 이상을 직접 출자해 대주주가 됐죠. 아니, 천구백구십칠 년에 오십억이면 현재 가치로는 약 백억 원이 넘는 돈이거든요. 이걸 보면 그가 겨우 삼십구 세에 증권가에서 얼마나 성공했는지 잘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먼 길을 돌아오긴 했지만 이제 자신만의 투자 회사를 갖게 된 기업인 박현주. 그는 이제 자신이 직접 투자 상품을 만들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를 위해서 그는 미래에셋 자산운용도 설립합니다. 그의 이름을 건 펀드를 세상에 내놓기 위함이었죠. 그렇게 철저한 준비 끝에 천구백구십팔 년 국내 최초의 뮤추얼 펀드이자 한국 자산운용업 발전에 한 획을 그은 상품 박현주 일 호 펀드가 세상에 나옵니다. 펀드 이름에 자신의 이름을 붙였을 만큼 자신감이 넘치는 펀드였죠. 하지만 이렇게 펀드를 출시하기 이전에 이미 기업인 박현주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투자 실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전 국민을 고통으로 몰아넣었던 아이엠에프 당시 금리가 삼십 퍼센트까지 치솟은 상황이었는데 기업인 박현주는 금리가 너무 오르면 기업이 버틸 수 없으니 정부가 금리 인하를 유도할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연금리 삼십 퍼센트 안팎의 고위험 채권에 풀베팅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금리가 이십 퍼센트대로 내려가자 채권값은 폭등, 단기적으로 수십억 원대 이익을 확보합니다. 마치 영화 빅쇼트의 한 장면을 연상케 하죠. 주식시장도 종합주가지수가 삼백 이하로는 더 못 간다 라고 보고 주식시장이 최저점을 찍었을 때 우량주를 저가 매수했는데 천구백구십구 년 들어 지수가 두 배 가까이 뛰며 큰 수익을 실현합니다. 그리고 그의 이러한 입증된 투자 실력과 자신감은 그대로 박현주 일 호 펀드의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박현주 일 호 펀드는 출시 세 시간 만에 무려 오백억 원을 모으며 큰 화제를 불러 모았죠. 즉 아이엠에프 시기는 미래에셋 성장의 발판이 된 셈입니다. 그렇게 박현주 일 호 펀드는 출시 이후 국내 주식시장이 폭등하면서 폭발적 수익률을 보여줬는데요.
불과 칠 개월 만에 수익률 무려 백 퍼센트, 칠 개월 만에 원금이 두 배가 된 셈이죠. 국가 위기 상황에 이루었다고는 믿기 어려운 수익률인데요. 이게 바로 미래에셋 신화의 시작이었습니다. 박현주 일 호 펀드 이후 박현주 회장이 펀드를 만들었다 하면 대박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바이코리아 펀드 또한 단기간 내 설정액 삼천억 원을 돌파했고요. 최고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대의 수익률을 거두며 국내 간접투자 붐을 본격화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구 년 초에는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에도 나왔던 시대의 작전주, 새롬기술보다 더 급등한 주식에 박현주 회장이 투자하게 되는데 바로 코스닥의 황제주 다음 커뮤니케이션이죠. 기업의 펀더멘탈에 비해 주가가 너무 낮다고 판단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 판단은 적중했습니다. 박현주 회장은 여기에 이십사억을 투자했는데 매각 대금으로 무려 천이백억 원을 손에 쥘 수 있었죠. 이게 말이나 되는 수익률인가 싶죠. 이렇듯 그가 지나간 자리는 늘 최고 수익률이 함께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쁨도 잠시, 사람은 가장 잘 나갈 때를 조심하라고 했던가요? 박현주 회장은 뼈아픈 실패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천칠 년 박현주 회장이 정말 야심차게 선보인 인사이트 펀드 때문이죠. 처음 인사이트 펀드를 출시할 당시 정말 그 인기가 엄청났습니다. 그도 그럴 만한 게 앞서 살펴보셨듯 박현주 회장이 펀드를 출시할 때마다 그 펀드는 그야말로 대박이 났었거든요. 그러면서 투자자들 사이에 이 소문이 파다하게 퍼졌고 투자자들은 그의 펀드 출시만 기다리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렇게 인사이트 펀드는 출시 한 달 만에 무려 사조 오천억 원이 몰려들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됩니다. 심지어 당시 이 펀드에 가입하기 위해 번호표까지 받아가며 사람들이 몰렸을 정도인데요. 박현주 회장의 인기가 어느 정도였는지 알 수 있는 상황. 그런데 얼마 뒤 이번에도 성공할 거라고 믿었던 사람들의 기대는 처참히 무너지게 됩니다. 펀드 출시 이후 얼마 되지 않은 이천팔 년 전세계 금융시장을 송두리째 뒤흔든 미국발 금융위기가 터졌기 때문이죠. 당시 전세계 금융시장은 정말 대폭락의 시기였는데요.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인사이트 펀드 또한 여기에 직격탄을 맞게 되죠. 이천팔 년 인사이트 펀드의 수익률은 무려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원금의 절반 이상을 까먹은 셈입니다. 정말 충격적인 수익률이죠. 그리고 이 모든 비난은 자연스럽게 박현주 회장을 향했습니다. 너 이름만 믿고 투자했는데 이게 뭐냐 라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죠. 이러한 상황에 한 증권사 펀드 애널리스트는 당시 이 상품은 사람들이 운용 철학보다는 박현주라는 이름 하나만 믿고 들어간 경우가 많았다 라고 언급할 정도였습니다. 결국 이렇게 대폭락한 인사이트 펀드는 원금 회복하는 데만 무려 칠 년이라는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정말 미래에셋과 박현주 회장 모두에게 고통의 시간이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고통 속에서도 박현주 회장은 배움을 잊지 않았습니다. 박현주 회장은 미래에셋 인사이트 펀드의 실패를 통해 해외 투자 리스크 관리의 중요성을 되새기게 됐다 라는 설명을 여러 차례 했거든요. 즉 이러한 실패의 경험조차 더 좋은 상품을 만들기 위한 밑거름으로 삼았다는 것이죠. 이러한 큰 성공과 실패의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에셋은 더욱 빠르고 더 크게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일단 가장 먼저 손을 본 건 증권사 수수료였는데요. 미래에셋 증권이 탄생한 것은 이천 년 초였고 당시 증권업계의 위탁 수수료는 평균 영 점 오 퍼센트대였습니다. 이에 미래에셋은 이러한 수수료율이 너무 높다고 판단했고 그의 절반 수준인 영 점 이구 퍼센트로 낮추는 수수료 혁명을 단행하죠. 고객들 입장에서는 정말 엄청난 메리트였겠죠. 이렇듯 미래에셋증권은 그야말로 공격적으로 영업하기 시작했고 불과 설립 일 년 만에 약정액 육에서 칠 위의 메이저급 증권사로 성장했습니다. 이 외에도 박현주 회장은 엠 앤 에이를 통해 본격적인 몸집 키우기에 돌입합니다. 이천십육 년 말 미래에셋은 당시 상위 증권사였던 대우증권을 이조 사천오백억 원에 인수함으로써 자기 자본 팔에서 구조 원대의 초대형 투자은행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야말로 공룡증권사가 출현하게 된 것이죠. 여기에 더해 박현주 회장은 세상의 변화에도 민감하고 즉각적으로 대응했는데요. 세상이 점점 디지털화됨에 따라 네이버와 지분 맞교환을 진행해 디지털 피비, 비대면 자산관리, 네이버페이, 에이아이 기반 투자 솔루션 등 다양한 영역에서 시너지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박현주 회장의 꿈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향하고 있습니다. 박현주는 한국에만 머무르면 한계가 있다며 미국, 캐나다, 호주, 유럽 등 여러 나라에서 법인을 세웠고 이티에프 사업을 육성하면서 글로벌 자산운용 네트워크를 구축해왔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그가 요즘 특히 공들이는 곳은 인도 시장입니다. 전 세계 이 위 인구와 연 육에서 칠 퍼센트에 달하는 경제성장률을 토대로 인도 증시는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사에서 오조 달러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죠. 최근 인도가 홍콩 시장도 추월했다는 분석도 있는데 그만큼 인도는 내수 시장도 크고 외국인 투자 수요도 빠르게 증가하는 곳입니다. 박현주 회장의 이러한 인도 시장 공략은 이미 과거 중국 시장을 통해 연습된 바 있는데요. 이천칠 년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중국을 겨냥한 펀드 사 종이 일 년간 수익률 백 퍼센트를 넘으며 크게 성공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는 거기에서 나온 경험으로 현재의 인도 시장이 미래에는 중국과 같이 크게 성장할 수 있다고 믿고 있죠. 이러한 믿음을 바탕으로 본격적으로 인도 시장을 공략하기 시작한 미래에셋증권은 이천이십사 년 다시 한번 큰 결정을 하나 하는데요. 바로 인도 구 위 증권사인 쉐어칸을 약 사천팔백억 원에 인수한 겁니다. 쉐어칸은 직원 삼천오백여 명과 고객 계좌 삼백십만 개 이상, 백삼십여 개 지점 네트워크를 보유한 중대형 금융사였는데 이 거래 이후 미래에셋증권은 인도 내 계좌 보유수가 오백이십만 개가량으로 껑충 뛰었다고 해요. 이에 박현주 회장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인도 뭄바이에서 대규모 비전 선포식까지 열고 혁신 금융 생태계를 만들겠다며 오 년 내 인도 오 위 증권사를 목표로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인도는 파면 팔수록 박현주 회장이 왜 인도를 선택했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인도는 인구 구조상 전 세계에서 젊은 층 비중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인도의 인구 피라미드를 보시면 한창 경제활동을 하는 젊은 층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많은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는 사십에서 육십 대의 비중이 가장 많은 우리나라와는 아주 상반된 결과인데요.
이렇게 젊은 세대의 비중이 크다 보니 현재 인도에서는 디지털, 모바일 금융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폭증하는 추세입니다. 이들의 소득 또한 점점 높아지면서 주식 투자, 자산관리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으며 이미 모바일 brokerage를 활용한 개인 주식거래 계좌 수가 일억 개를 넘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박현주 회장은 이 흐름이 앞으로 십에서 이십 년간 지속될 거라고 보는 것이죠. 또한 인도의 모디 정부가 Made in India, Digital India 정책을 적극 펼치면서 제조, 금융, 아이티 스타트업 육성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이는 금리, 세제 혜택 등으로 외국계 자본이 들어오기 좋도록 문호를 열어두고 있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인도 증시에 글로벌 자금이 쏟아지고 있고 그 자금에 재투자할 유저들도 풍부한 상태인데 박현주 회장은 초기 선점 효과를 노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박현주 회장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시절부터 남다른 승부사 기질과 분석력을 발휘해 금융재벌 미래에셋을 키워냈습니다. 이미 국내 증권 운용 일에서 이 위 그룹으로 자리 잡았음에도 그는 지금도 인도를 비롯한 세계 무대에서 또 한 번의 큰 그림을 그리고 있죠. 앞으로 블랙록이나 버크셔 해서웨이처럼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주목받는 대형 투자사가 될 수 있을지, 마이더스의 손 박현주의 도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이 모든 전략의 일선에 있는 미래에셋증권이 이뤄낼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